안녕하세요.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존 스토트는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낙심될 상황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시험을 통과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성숙한 삶과 신앙 성장에 유익한 영적 시험이라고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시험은 믿음의 순결함을 증명하는 방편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신실함을 시험하려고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습니다. 과거 자신을 향했던 형들의 적개심이 이번에는 베냐민을 향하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에서 시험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시험은 성도가 믿음 안에 사는지를 점검하는 시금석입니다. 불타는 용광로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도 높은 순금을 얻듯이 시험은 성숙한 삶과 신앙 성장에 큰 유익을 줍니다. 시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십니다. 시험은 두려워하거나 무시할 것이 아니라 통과해야 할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에 묘사된 요셉의 행동은 분명 일 차 양식 구매 사건과는 구별됩니다. 그때와는 달리 이 차 양식 구매 때는 형제들을 추적하라고 명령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기자는 요셉을 때로는 선하게, 때로는 권모술수를 꾀하는 모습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명령대로 수행해야 하는 청지기는 요셉의 모습을 보며 혼란스러웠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정당화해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 기자가 이스라엘 조상들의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 부분을 모두 기록했듯이 성경을 읽는 독자도 요셉의 행위에 대해 냉철히 평가해야 합니다. 요셉의 행위는 야곱의 아들들을 극단 상황으로 몰아넣습니다. 영문도 모르는 채 애굽 군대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 형제들은 무고함을 피력하고자 자신들을 극단의 상황으로 몰고 갑니다. 애굽 총리의 잔을 훔친 자는 누구든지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나머지는 요셉의 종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요셉의 청지기가 그 처벌의 수위를 낮추어 잔을 훔친 자만이 종이 될 것이라 말합니다.
형제들은 고대 율법에 대해 무지한 모습입니다. 성경을 아는 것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칠까요? 그렇습니다. 성경은 비상식, 몰상식을 거부합니다. 다시 한번 위기에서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인 야곱처럼 행동합니다. 베냐민이 애굽의 종으로 남게 될 위기에 처했고 이것은 요셉이 종으로 팔렸던 일을 연상시킵니다. 형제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들은 과거와는 달리 형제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형제로서 의무를 다할 뿐 아니라 베냐민의 보호자인 야곱처럼 행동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형제자매라 부릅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의무를 부과하기도 합니다. 위기에 처한 자를 함께 도우며 그들을 돌볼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웃는 자와 함께 웃을 뿐만 아니라 우는 자의 곁을 지켜주는 것이 가족이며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공동체이며 가족입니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자는 새로운 정체성과 신앙 인격을 갖게 됩니다. 그 사람은 이전에 가진 옛 성품을 벗어버리고 온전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갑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야곱의 형제들도 요셉을 통해 그런 시험을 받았습니다. 일 절로 오 절은 시험받는 형제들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진심을 검증하기 위해 이번에는 아예 형제들을 도둑으로 취급합니다. 그는 곡식값을 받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특별히 청지기에게 자신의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집어넣게 합니다. 형제와 신앙 성숙을 시험하려는 의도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목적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신앙의 성숙을 위한 과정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여러 시험을 만날 때 온전히 기뻐해야 합니다. 날이 밝아 형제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한 지 얼마 안 되어 요셉의 청지기가 그들을 추격합니다. 그리고 어찌하여 주인의 은잔을 훔쳐갔느냐고 추궁합니다. 이는 형제들의 품성을 검증하고 이십여 년 전의 범죄에 대한 회개를 유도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 내면의 진실함을 확인하기 위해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에 우리는 항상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분별해야 합니다. 육 절로 십 절은 억울한 시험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청지기의 추궁에 당황하면서 결백을 주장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애굽 총리의 은잔을 훔친 형제가 있다면 그는 죽을 것이요 자신들은 종이 되겠다고 맹세합니다. 자신들이 결단코 그런 일을 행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어떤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숨길 수 없습니다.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십니다. 청지기는 은잔을 훔친 사람만 요셉의 종이 될 것이며 나머지는 무죄로 풀려나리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행위에 따라 선악간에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보응 법칙과 일맥상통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한 자에게는 징벌을 내리시고 선을 행한 자에게는 상으로 갚으십니다. 우리는 모두 개인적 주체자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정립해야 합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은 형제들의 달라진 모습입니다. 맏이로부터 시작해 막내까지 이어진 수색 끝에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됩니다. 그러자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만 돌려보내지 않고 각기 자신들의 옷을 찢고 짐을 실어 다시 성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는 동생을 버리지 않겠다는 마음의 각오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그들이 과거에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길 때와는 다르게 서로 우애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전적인 은혜에 의한 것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 이후에 우리에게는 점진적 성화의 삶이 요구됩니다. 우리가 매일 지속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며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공적인 집회에 참석하고 은혜의 방편을 잘 활용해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점진적 성화를 위해 매일 매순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죄의 오염, 죄의 찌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죄의 낙을 누리려는 옛 습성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경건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시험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 인격의 성숙과 변화의 진보를 보여야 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믿음 위에 서 있는지를 확증해야 합니다. 그럴 때 마침내 우리는 아슈레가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 주신 놀라운 복을 누리는 삶이 됩니다. 과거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기는 악행을 서슴지 않았던 요셉의 형들은 두 번의 애굽 방문과 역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다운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됩니다. 우리 역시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고통스럽지만 믿음의 성숙을 위한 기회임을 분명 기억하고 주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큰 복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잘 반사해낼 수 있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밀려오는 시험이 당장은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연단시키는 과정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시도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곤경에 처한 형제를 위해 함께 옷을 찢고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